사회서비스 원장님?
네.
예. 그쪽에 계시구나. 이번이 지금 초대 원장이시죠?
네.
그 법, 사회서비스원 법, 1조에서 이제 사회서비스원 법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초대 원장이 되셨는데 1조에서 제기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다.
네.
이걸 어떻게 기억하고 계신가요?
사회서비스 원법 1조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사회서비스원법 1조가 목적이기 때문에 초대 원장이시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한번 환기하는 의미에서 여쭤본 겁니다.
네네. 네. 네네. 네. 네. 사회서비스 지원에서 위임된 사항과 위임된 사항과 그 시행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아니, 가장 중요한 키워드를 뭘로 보시나 하는 거 제가 여쭤봤.
사회서비스 지원 및 사회서비스원 설립 운영에 관한 것입니다. 네.
1조의 목적에서의 키워드는 공공성, 전문성, 투명성, 이걸 키워드라고 보는 게 타당할 것 같아요.
네.
그렇지 않은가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현 정부가 사회서비스원에 대해서 아주 우호적이고 적극적이고 진흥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나요?
네. 지금 사회서비스 고도화가 핵심 국정과제이고 사회서비스는 국민이 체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어서 현 정부도 이 점에 대해서 굉장히 핵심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회서비스 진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내년 예산안에서 사회서비스원 지원 항목은 전액 삭감됐잖아요.
네.
이게 결국 정책은 돈으로 얘기하는 건데 그렇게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그 점에 대해서는 저도 매우 안타깝게 생각을 하는데요. 네.
이제 이 정부의 이번에 여가부 장관 이제 후보로 나섰던 분이 이제 낙마를 했는데 개인적인 여러 하자도 있었지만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뭐 드라마틱한 exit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결국은 본인이 exit를 했는데 사실은 제일 근본적인 문제는 여가부의 취지와 목적이 뭔가 그 본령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던 것이 제일 근본 문제가 아닌가 전 사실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는 것은 이 정부가 통상적으로는 현재의 사회서비스원이 이렇게 출범한 데 대해서 그다지 적극적이 아닌 것으로 비춰지고 있어요.
네.
그런데 그것이 어찌됐든 간에 초대 원장이시기 때문에 이것이 이후에 어떻게 진행이 될지까지를 감안하고 또 역사적인 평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적어도 그 법 취지에 대한 명료한 어떤 이해 위에서 초대 원장으로서의 일을 하는 사명감을 가지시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은 제가 법 취지부터 사실은 말씀을 드린 건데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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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런 점을 좀 근본적으로 잘 성찰하면서 업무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올해 소셜링크 아카데미 사업이라는 게 지금 진행되고 있잖아요.
네네.
이게 사회서비스 투자 기반을 조성하겠다는 목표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쭉 내용을 봤더니 한 10가지 봤는데 전동 리프트 보조기기 개발업체, 뭐 공기주입식 스마트 조끼 개발업체 뭐 등등등등 이런 것까지 되어 있어서 이것이 과연 사회서비스 혁신에 얼마나 부합하는가에 대해서는 저는 사실 별로 와닿지 않더라고요. 근데 뭐 이에 대해서 그렇게 판단하셨으니까 그렇다고 했을 거라고 제가 짐작하고 좀 질문을 드려볼게요.
네네. 네.
이 기본 교육 그러면 그렇게 선정을 했는데 과연 기본 교육 커리큘럼을 이렇게 이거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다 하나하나 애정 갖고 보셨을 것 같은데 체크를 좀 해보셨나요?
아닙니다. 사회서비스 원법에 충실해서 하고 있고요. 기본 교육에는 이제 이해도 증진이나 뭐 투자 기업, 네.
자, 기본 교육 커리큘럼 위에 있는 거 한번 보시면서 말씀해 보세요.
네네.
네. 이게 투자 전략, 투자 계약에 의해 투자 유치 실무, 비즈니스와 소셜 임팩트, 자금 조달의 이해와 전략, 일견 이게 공공성, 전문성, 투명성이라는 면에서 필요한 부분이죠.
네.
또 필요하다 할 수 있어요.
네.
저도 NGO나 사회적 기업을 직접 운영도 해봤어요. 그런데 사회서비스원법을 만들고 그것을 사회서비스원을 이렇게 출범해서 사회서비스의 공공성, 전문성을 높이겠다는 취지로 했을 때는 적어도 사업 선정도 그렇고 그 관련된 교육, 기본 교육도 그렇고 저거 굉장히 한 면으로 편중됐다고 보지 않으세요?
의원님 무슨 말씀이신지는 알겠는데요. 저희 사회서비스원이 지금 크게는 품질 향상을 위해서 총체적인 품질 관리, 전국 사회복지 시설평가
그 무슨 말씀인 줄 잘 생각해 보시고요.
하고 있고요. 네네.
제가 처음 질문했던 이 법의 취지, 본인이 지금 어떠한 정부에 의해서 임명됐는가와는 별도로 본인이 국회에서의 논의를 거쳐서 만들어진 법에 의해서 어떤 기관의 초대 원장이 됐으면 그 법에 의거해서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네. 네네.
그 법의 취지에 입각해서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거를 벗어나면 안 돼요. 그러면 사업 하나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도 그렇고 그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디테일 들어갈 때 그 기준을 갖고 봐야 돼요. 그게 마음에 안 들면 이걸 하지 말아야 돼요. 아니면 법을 개정하자고 해야 됩니다. 그런 점에서 비추어 볼 때 저는 정부가 정부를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서비스원 원장으로서 초대 사회서비스원 원장으로서 이 기관의 어떤 방향을 잡는 데 있어서 좀 더 깊이 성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본부터 디테일에 이르기까지.
자, 그렇게 하고요. 한국보육진흥원장님께 질문하겠습니다. 이 부분 지금 시간이 조금 많이 모자랄 것 같아요.
네.
제가 일부하고 문제제기만 해놓고 저 2차 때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윤 대통령께서 보육교직원 처우 개선과 어린이집 환경 개선을 국정과제로 선정하셨어요. 보육진흥원에서는 중앙육아종합지원센터 사업을 지원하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대체교사 지원 및 관련 관리 업무가 있잖아요.
네.
이게 현재 딱 똑 떨어지게 아주 디테일을 규정하는 법적 근거를 가지고 있지는 않죠.
네.
조금 막연하잖아요. 근데 현재 문제를 보면 보육교직원들이 사실은 이게 원한 때 휴가를 못 쓰는 뭐 그런 현실이잖아요. 이제 그래서 생기는 것이 대체교사에 대한 지원 업무 아닙니까?
네.
이와 관련한 업무를 지금 보육진흥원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어서 우리 보육진흥원장님 아까 하던 얘기에서 이어가죠.
질의하시겠습니다. 네, 의원님.
그래서 대체교사 문제 저희가 말씀하다 말았는데 이게 지금 신청은 늘고 있지만은 지원 비율이 계속 낮아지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PPT로 숫자를 보여주시면 좋겠는데 지금 아직 뜨지는 않네요. 근데 하여간 그렇습니다. 이게, 예, 저기 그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이게 어린이집 유형별로 봐도 지원을 받은 곳하고 적은 곳하고 차이도 있고 이제 국공립 경우에는 대체 교사 인력 지원을 받고 있는데 이제 그렇지 않은 데도 많이 있고 이제 그런 문제가 있잖아요.
네.
이제 그런 지원이 적게 된다는 문제가 하나 있고 또 하나 문제는 지금 조리원 부분이 사실상 지금 빠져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보육교직원의 한 57% 반 이상이 지금 조리원이어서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릴 때 이게 법상 딱 지원 근거가 없다는 것이 하나가 문제가 있고 진흥원에서 자체 사업으로 지금 지원을 하고 있는데 보니까 사업의 내용에는 지금 조리원은 또 이러저러한 이유로 지금 여력이 안 돼서 거로 짐작되는데 빠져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업무적으로는 좀 제약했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사실은 조리원 이렇게 되면 조리사들은 굉장히 어렵잖아요.
네.
이게 연이어서 휴가를 가기도 그렇고. 근데 보니까 일부 시도에서는 대체 인력 지원 사업을 하는 곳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제가 볼 때는 이 사업은 법적 근거도 마련해야 되고 그리고 기왕 마련을 한다면 그 안에 조리사 부분을 반드시 넣어야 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공감하실 것 같아요.
네, 현장에서도 제게 제일 말을 하는 게 조리사 문제하고요.
예.
법적 근거 문제 명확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쉽게 생각하는 것이 이제 대통령께서 공약에 그래서 이게 복지부에서도 46번 공약 정책 과제로 돼 있고 보육교사 처우 개선 전반의 질적 향상 이렇게 돼 있는데 아주 이게 현장에서 제기되는 문제인데 이게 빠져 있다는 것이 좀 아쉬운 것이어서 요 관련해서 입법 저희가 작업을 할 때 뒤에 관련한 우리 복지부에서 나와 계신데 예, 이거 입법 작업을 하면은 복지부에서도 적극적으로 같이 공감해서 해주실 것으로.
네네. 발의한 거 이미 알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누가 발의한지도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이 부분 제가 발의했는데 이건 뭐 누가 발의하고 문제를 떠나서 아주 현장에서 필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같이 좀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장애인 개발원에 아까 우리 존경하는 최재형 의원님이 질의하셨는데 부분적으로 이제 말씀 주셨는데 보면은 서비스 시간을 확대했는데도 대기자 과정에는 딱 이렇게 대기자가 계속 있는 그런 문제가 있어요.
네네. 네. 네.
우리 장애인 개발원.
네네.
네, 네.
네.
이게 지금 이제 돌봄 서비스 평균 이용률이 전체로 보면 70%고 울산은 배정을 예를 들어 326명 배정받았는데 이용 아동 수가 180이고 광주는 317명을 배정받았는데 183명이 이용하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서비스 제공이 이게 100%로 다 안 되는데 대기자는 또 존재한다라는 그런 미스매치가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거를 달리 얘기하면 결국은 서비스 연계가 잘 안 되고 있다는 거고 이게 돌봄이 수가 부족하다는 것이 아까 지적이 된 건데 조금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은 이게 이런 거 아니겠어요?
예, 맞습니다.
아까 답변 중에 이게 시도별로 한 개소만 위탁 운영 중이어서 실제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네.
근데 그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사실은 이게 그 면적이 넓은 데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 그 돌보미들이 그 어떤 페이를 받거나 할도 실제로 교통비가 더 드는데 이런 데 가기가 좀 불편함이 있고 그러니까 교통 편의가 좀 제공되어 있는 데를 우선하게 되고 이런 것 때문에 생기는 문제잖아요.
네. 음. 네. 네, 맞습니다.
이건 해결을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 교통수당을 그 파견되는 곳, 그러니까 외진 곳이라든지 아니면은 본인 그 사무소에서 20km 이상 떨어진 곳이라 이럴 때는 교통수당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9,000원 정도 주고 있는데 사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지금 어려움이 있죠.
지역에 따라서 그걸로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교통수당만이 뭔지 예,
그래서 예, 그 문제를 지적하고 인식을 하시니까 교통비 인상이나 추가 급여 지급 이 부분 좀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 15초밖에 안 되니까 장애인 개발원 얘기 나온 김에 네네, 장애인 개발원 얘기 나온 김에 한마디만 드릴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의원님 도와주시면 처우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중증장애인 생산품이 품목 확대는 되고 있는데 사실은 이게 근본적인 어려움이 있잖아요.
네, 네, 음,
이게 품질이라든가 이런 문제에 있어서 한번 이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고민을 좀 해서.
네, 네, 네. 제가 그 부분 지금 현재 품질은 많이 좋아졌다고 하지만 예, 그래도 아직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이 있으니까 그 부분도 의원님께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3차 질의 안 하면 1분 더 드릴 수 있는데.